어머니가 자리를 비운 순간 아이가 움직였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두 아이의 위치가 바뀌었는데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죠. 이미 배가 찬 상태였는데도 한 아이는 다시 음식을 원했습니다. 그 행동이 이상해 보이지 않도록 모든 게 계산돼 있었죠. 이 둘은 사실 형제였는데 아이를 데려가려는 어른들은 한 명이면 충분하다고 했고 형제는 조용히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어른들이 떠날 준비를 하자 형제는 이미 지붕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낚싯대가 움직이고 모자가 바람에 밀린 듯 떨어졌죠. 여자가 고개를 들었을 때 아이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인상은 남았죠. 차에 타려는 순간 비가 갑자기 쏟아졌는데 그 앞에는 강아지를 품에 안고 비를 막아서 있는 아이가 있었고 여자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결정을 바꿨죠. 하지만 그 장면엔 숨겨진 사정이 있었습니다. 비는 동생이 뿌린 물이었고 강아지는 장난감이었죠. 다음날 집에 도착했습니다. 형제는 함께 조용히 잠입에 성공했고 둘은 아무 말 없이 함께 움직였는데 저녁을 먹으라는 소리가 들리자 동생은 재빨리 몸을 숨겼죠. 형이 식사를 이어가는 동안 동생은 화분 뒤에서 타이밍을 보고 있었습니다. 형이 다리를 드는 순간 동생은 식탁 아래로 들어갔죠. 음식이 많이 남아있는 광경에 어머니의 얼굴에 실망이 드리운 그때 형은 그릇을 내밀며 아직 더 먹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기뻐하며 밥을 더 줬는데 그 순간 또 한 번의 바꿔치기가 이뤄졌죠. 식사가 끝난 뒤 아버지의 어깨를 주물러드리겠다고 한 형제는 힘이 들 때마다 교대로 손을 바꾸며 또 한 번 영리하게 부모님을 만족시킵니다.